에코도 붙어야겠다.
녹화. 네, 안녕하세요. 이벤트 선정을 할 건데요.
에코 다 빼나?
이번에 이벤트 선정은 지구등급 회원분들한테 RX 480을 드리는 이벤트입니다.
그러면 기존 거 두 개, 네 개.
자, 이게 RX 480이고요.
두 개 빼면 RX
오버워치 두 개.
지구 회원분들이 저희가 6월 30일까지 지구 이상인 회원분들한테 이 이벤트가 적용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벤트 페이지에 99분의 지구 이상 회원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
세 개까지.
여기서 안타깝게도 뭐 여기에 댓글을 다시고 칼럼에 댓글 안 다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예, 그런 분들을 모두 제외했고요. 그렇게 해서 총 68분의 회원분이 신청해 주셨습니다. 68명, 그리고 당첨인원 2명이죠. 8명, 2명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게요. 아직 40분이네? 아, 40초네? 예, 시작을 누르고 추첨을 딱 이게 18시가 되면 누를게요.
에코 없네.
욕할 뻔했네. 10초가 남았습니다. 이거 확률이 2.9%더라고요. 엄청 높은 확률이죠.
거의 3%네요.
5, 4, 3, 2, 1. 추첨. 22번과 콩.
오오오오.
22번 누군지 아직 몰라요. 오, 68번!
우와.
오. 자, 여기 바로 68번은 이거 댓글을 봤는데 제가 뭐 마지막이라고 했었나? 어쨌든 이분하고 22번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. 22번 감귤 중독.
감귤 중독.
감귤 중독님과 개멸절인가?
예, 개멸절님.
개멸절님, 이렇게 두 분이 선정되셨습니다. 축하드려요.